칼로레에게 하지 못했던 말이 있어. 내겐 어린 시절 세상을 떠난 일라리아라는 여동생이 있었지. 칼로레와 성격이 똑 닮은 아이였어. 순진하고 상냥하고 세상의 추악함을 몰랐지. 그런 사람들은 거짓과 배신에 매우 취약한 법이야. 난 칼로레를 보자마자 쉽게 이용당할 녀석이라는 걸 알았어. 그래서 빨리 포기하길 바라며 일부러 쌀쌀맞게 굴었던 거야. 그래, 오히려 녀석에게 영향을 받은 내가 그 허튼 꿈을 위해 노력하기 시작했지. 일찍 눈치챘어야 했어. 느비예트님, 아니, 나조차 상대할 배짱이 없는 놈들이 칼로레를 노릴 거라는 걸. 지금 내 기분이 어떤지 알아? 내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은 단 하나야. 피는 피로 갚는다. 느비예트. 대체 내가 뭘 잘못했지? 당신이 내린 명령 모두 수행했잖아. 다들 죄가 없다고 하는데 왜 당신만 인정을 안 하는 거냐고! 이게 바로 당신이 말한 공정인가? 대답해, 느비예트! 안녕히 계십시오, 느비예트님.